우리가 코로나 때문에 사람과 사람 간의 거리는 멀어졌지만 육신의 거리만 멀어졌지 마음의 거리가 멀어진 건 아니잖아요. 그죠? 네. 교도님들이 이제 코로나로 인해 가지고 우리들 삶에 많은 변화가 오고 불편한 점도 많으시고 이렇게 그런 지가 벌써 1년이 넘었어요. 벌써. 그쵸? 네. 저도 이제 참 코로나만 아니었으면 저도 교도님들께 이렇게 참 즐겁게 이렇게 법회도 보고 같이 이렇게 할 텐데 코로나 이후로 갑자기 유튜브를 하게 되면서 이거 찰 때마다 얼마나 부담스러운지 아십니까? 혹시 이거 상상해 보신 적 있으세요? 네? 이거 차면 이게 가슴 위쪽에 이렇게 된다니까? 이게 차는 순간 이거 안 차본 사람 몰라. <laughs> 그 다음에 이제 교도님들 얼굴 보고 눈빛 이렇게 아이 컨택 하면서 이렇게 눈 마주치면서 하는 게 좋은데 이 카메라가 앞에 있잖아요. 카메라를 의식을 안 할 수가 없어. 그래서 <laughs> 이렇게 초점이 교도님들하고 이렇게 맞춰지긴 하지만 그래도 이제 앞에 카메라가, 그리고 이 카메라가 저는 저 뒤에 있었거든요. 기억나시죠? 작년에 저 뒤에 있었는데 이 점점 앞으로 오네. <laughs> 카메라가 점점 앞으로 와. 아, 참. 그래요. 아재 개그 하나 해드릴까요? <laughs> 요새 웃을 일이 별로 없으니까. <laughs> 아, 이거 우리 아들이 하지 말라고 그랬는데. <laughs> 궁뎅이 나라 이야기 아세요? 궁뎅이 나라 이야기? 네. 궁뎅이 나라 새 이름 아세요? 궁뎅이 나라 새 이름. 이거는 이제 퀴즈 전에 워밍업으로 제가 답을 알려드릴게요. 궁뎅이 나라 새 이름은 똥냄새예요. 자, 그러면 이제 퀴즈 하나씩 낼게요. 궁뎅이 나라 왕비 이름. 또 우리 교도님들 심각하게 생각하신다. <laughs> 내가 이럴 줄 알았어. 이 즐겁게 웃자고 <laughs> 말씀드리는데. 변비 정답. <laughs> 유정이가 알려주셨어요. 궁뎅이 나라 달. 또 심각하게 생각하신다. <laughs> 항문. 궁뎅이 나라 닭 이름.
똥코. <laughs> 궁뎅이 나라 귀신 이름 방귀. 예. 궁뎅이 나라에 중국집이 있대요. 중국집이 뭔지 아세요? 몽고반점. 궁뎅이 나라 뱀 이름 설사. <laughs> 궁뎅이 나라에 용이 있답니다. 그 용 이름 뭔지 아세요? 마지막이에요. <laughs> 똥꾸용. <laughs> 제가 어제 법회 설교 준비를 이렇게 마치면서, 아니 우리 교도님들한테 좀 웃을 일이 좀 많이 있으셨으면 좋겠다 그런 생각이 좀 들었어요. 요새 사회도 그렇고 나라도 그렇고 전 또 세계도 그렇고 가슴 아픈 일도 많이 생기고 또 사건 사고들이 많이 생기면서 우리 교도님들이 이렇게 또 웃으실 일이 교당에서 오셔서 좀 웃고 가고, 제가 실없는 소리 해야 좀 재밌으시잖아요. 제가 딱딱한 이야기 하면 교도님 별로 재미없으니까. <laughs> 예. 이런 사회 환경 속에서 대종사님께서 우리에게 너희들은 이런 사람이 되어라 하고 말씀해 주신 법문이 있어요. 그래서 이제 오늘은 그 법문을 교도님들께 소개시켜 드리는 시간을, 대종사님께서 어떤 인격으로 우리를 변모시키기를 원하셨을까? 제가 이제 법문을 보니까 대종경 요훈품 28장에서 대종사님께서 이렇게 법문을 해주셨습니다. 대종사 말씀하시기를 진인은 마음에 거짓이 없는지라 모든 행사가 다 참으로 나타나고, 성인은 마음에 상극이 없는지라 모든 행사가 다 덕으로 나타나나니, 그러므로 진인은 언제나 마음이 발라서 삿됨이 없고 성인은 언제나 마음이 안온하여 괴로움이 없나니라. 이렇게 이 법문 많이 접하셨죠? 우리가 참 많이 좋아하고, 물론 대종사님 법문 다 좋지만, 예, 제가 사랑하는 법문 중에 하나인데, 오늘은 이 법문 가지고 대종사님은 우리에게 너희들은 진인이 되라, 너희들은 또 뭐가 되라? 성인이 되라, 이렇게 말씀을 해주셨는데, 저는 한 가지를 더 이제 대종사님께서 따로 말씀해 주신 게 있어서 우리 이 시대가 요구하는 대종사님의 인간상은 첫 번째는 진인, 두 번째는 성인, 그리고 세 번째는 공인이다. 이렇게 말씀을 세 가지로 정리를 해서 드리고 싶어요. 오늘 결론은 다 말씀을 드렸어요. 그러면은 진인은 무엇이고 성인은 무엇이며 공인은 무엇인가, 이제 그 말씀만 드리면 되잖아요. 그래서 이제 첫 번째 진인부터 한번 말씀을 드려볼까 합니다. 진인은 대종사님께서 그러셨어요.
진심으로 사는 사람이다. 진인은. 이 진이라고 하는 인격은 어떤 인격이냐? 마음에 거짓이 없어서 모든 것이 다 참으로 나타나는 사람이다. 이렇게 말씀을 해주셨습니다. 그 유행가 아실란가 모르겠네. 내 안에 내가 너무도 많아. 혹시 그 가사 아세요? <laughs> 저도 이제 이렇게 공부를 해가고 이렇게 살아가다 보면 어떤 심신작용이 내 안에서 끊임없이 일어나잖아요. 그때마다 내가 내 안에 참 너무도 윤대원이 많구나, 그런 생각을 참 많이 하거든요. 그러면서 어떻게 사는 것이 그러면 진실되게 사는 것인가? 어떤 것이 참된 마음으로 사는 것인가? 어떻게 사는 것이 진인으로 사는 것인가? 이 우리들의 진심에 대해서 참 고민을 저도 참 많이 하면서 살고 있거든요. 과연 진심이라고 하는 게 뭘까? 그러면은 거짓된 마음이라고 하는 건 또 뭔가? 어떤 것이 거짓된 것이고 어떤 것이 참된 것인가? 이런 어떤 구분이나 기준도 우리가 확실하게 내리기 어려운 상황들이 굉장히 많잖아요. 어떻게 하면 우리가 마음에 거짓이 없이 참되게 살 것인가 하는 것을 저는 참 많이 고민을 하는데, 교도님들께서도 그런 고민을 많이 하시는가 모르겠어요. 근데 저는 그러면 도대체 참된 마음으로 진심으로 사는 게 뭔가, 그거에 대해서 굉장히 많이 고민을 했거든요. 그래서 제 나름대로 대종사님께서는 그럼 그 진심이라고 하는 게 뭘까, 우리가 참되게 사는 게 무엇인가 하는 것을 제가 많이 공부를 해봤어요. 그래서 제가 어느 날, 아, 진심이라고 하는 것이 우리가 참된 마음이라고 하는 것이 이것이구나 하고 제가 딱 깨달은 점이 있거든요. 그래서 오늘 그것을 한번 교도님들과 공유를 해볼까 해요. 그래서 제가 많이 고민을 해보니까 이 참진짜 진심이 제가 어느 날 갑자기 그 생각이 들었어요. 아, 이 참진짜 진심은 다할 진짜 진심이구나. 제가 그것을 어느 순간에 느끼게 됐어요. 교도님들 교당 앞에 보면 지금 이제 비가 와서 많이 떨어졌지만 벚꽃나무에 벚꽃이 아름답게 피고 있죠. 그 전에는 그 옆에 있는 목련꽃이 활짝 피었다가 떨어지고 있죠. 또 그 공원 안에 들어가 보면 이름 모를 풀들과 들꽃들이 많이 있습니다. 저는 교당 앞에를 거닐면서 이 벚꽃 한 송이, 들풀 하나, 이러한 모든 것들을 피우고 지우고 하는데 우주 자연의 모든 기운이 거기에 응축되어서 그 한 송이 꽃을 피우고 있다 하는 것을 요새 많이 느끼거든요. 우리는 그냥 이렇게 살아가고 있는 것 같지만 아주 그 소소한 풀 하나의 생명까지도 우주의 모든 기운이 응축되어서 말하자면 진리의 모든 그 진심이 거기에 담겨서 그것이 피어나고 지고 한다. 그것을 제가 요새 많이 느끼거든요. 우리들도 마찬가지겠다. 우리가 진심으로 살아간다고 한다는 것은 무엇이냐? 그 우주의 진리처럼 우리가 우리의 모든 마음을 다 다해서 사람들을 만나고 사람들을 이해하고 나의 행동을 하고 나의 마음을 먹고 하는 것이 그 참답게 사는 것이다. 그것이 진심으로 사는 것이다. 저는 그렇게 그런 깨달음이 있었어요. 그래서 밥을 먹을 때에도 그냥 밥을 먹는 게 아니고 교도님들을 한 사람 한 사람께 반갑습니다 인사할 때도 그냥 인사하는 게 아니고 내 진심, 내 참다운 마음을 담아서 한다는 것은 무엇이냐? 나의 모든 에너지와 나의 모든 마음을 다 한다. 그래서 그 참다운 마음이라고 하는 것이 다할 진짜 그 진심과 통하지 않는가 하는 것을 저는 우주 자연의 이치를 보면서 제 자신의 또 마음 작용을 보면서 그런 생각을 했습니다. 사람들이 저한테 윤교무님 교화 어떻게 하냐고 많이 물어봐요. 저는 그러면 그냥 제가 교화를 뭐 오래 해서 또 잘해서 뭐 그런 게 아니라 사람들 어떻게 대하냐고 다른 분들이 물어볼 때 저는 그냥 진심으로 대하려고 노력합니다. 이렇게 말하거든요. 근데 그 진심이 아까 말씀드린 그 참다운 진심도 진심이지만 내 마음을 다 하고 나의 에너지를 다 하고 한 사람 한 사람들을 대할 때마다 우주의 에너지가 그 한 송이 국화꽃을 피우기 위해 모든 노력을 다하듯이 저도 똑같이 우주의 진리처럼 내 마음을 다 하는 것, 그것이 바로 진심이고 그런 마음으로 사는 것이 진인이라고 생각이 되어집니다. 두 번째, 성인은 마음에 상극이 없는지라 모든 일이 다 덕화로 나타난다고 하셨습니다. 이 성심이라고 하는 것이 과연 무엇일까요? 성심이라고 하는 것은 곧 마음에 다툼이 없다는 말이죠. 마음에 서로 상극이 없다는 것은 마음에 서로 싸우지 않는단 말이죠. 근데 우리는 늘 마음이 무엇인가 다투고 싸우고 있죠. 이것이 바로 대종사님께서 가르쳐 주신 성리의 소식이다.
우리 대종사님의 교법은 다 성리에 바탕해 있기 때문에 이 성리를 떠나서 법을 논하는 것은 이것은 있을 수 없는 일이거든요. 성리가 없는 종교를 뭐라고 하냐면 사이비 종교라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 성심이라고 하는 것도 대종사님의 그 성리의 소식에 바탕한 것이라고 말이죠. 교도님들 정전 의두요목에 이런 의두요목 혹시 아십니까? 불여만법 이려자 시심마. 만법으로 더불어 짝하지 않는 것이 그 무엇인가? 그거 많이 궁구하세요? 여러분들 의두 하나씩 다 가지고 있어야 돼요. 마음속에. 궁금한 것이 있어야지 해결이 되지. 궁금한 거 없으면 아무것도 해결 안 돼요. 그죠? 불여만법 이려자 시심마. 만법으로 더불어서 짝하지 않는 게 무엇이냐? 이게 무슨 뜻이냐? 그것이 바로 저는 성심이다. 마음에 곧 다툼이 없다. 우리 소리 나죠? 왜 소리가 날까요? 부딪히니까. 마주치니까. 그죠? 허공은 소리가 납니까? 소리가 납니까? 안 나죠. 왜? 만법으로 더불어 짝하지 않습니까? 우리는 자꾸 짝을 하죠. 뭔가 비교를 하고, 뭔가 구분을 짓고, 뭔가 차별을 두고, 뭔가 불평하게. 조선시대 유명한 정승, 황희정승 이야기 아시죠? 네. 그 황희정승이 거느리고 있는 종들이 서로 막 엄청나게 싸운 거예요. 네가 잘했니? 내가 잘했니? 막 싸움, 막 씩씩거리면서 싸우니까 싸움이 끝난 후에 한 노비가 이제 황희정승 방으로 와가지고 그 싸움 건 상대방 잘못을 막 이야기하면서 저놈이 뭐 잘못했어요. 저는 아무 잘못이 없는데 그렇다고 막 이야기했겠죠. 그러니까 그 이야기를 다 듣고 황희정승이 그래, 네 말이 옳다. 그러고 돌려보냈어요. 그 사람하고 싸운 다른 노비가 와갖고 또 막 이야기했죠. 그러니까 또 황희정승이 옆에서 그 소리를 듣더니만 그래, 네 말이 옳다. 그랬어. 그 광경을 옆에 보고 이렇게 보고 있던 황희정승의 조카가 황희정승한테 이렇게 따져 물었습니다. 사물에는 일시일비가 있는 것인데, 즉 사물에는 옳은 것이 있으면 그른 것이 있고 이렇게 하는 것인데 쌍방이 다 옳다고 하시니 아저씨께서는 왜 이렇게 흐리멍텅한 몽롱한 말씀을 하십니까? 하고 또 황희정승한테 말을 한 거죠. 그러니까 황희정승이 뭐라고 했게요? 그래, 네 말이 옳다.
중국 당나라 때 그 유명한 선승인 조주선사, 아마 다 그 끽다거의 그걸 아실 텐데요. 한 승려가 이제 조주선사가 계시는 그 절에 왔어요. 그러니까 이제 조주선사가 물었죠. <clears throat> 당신 여기 온 적이 있습니까? 하고 물었죠. 그랬더니만 <clears throat> 그 승려가 여기 온 적이 있습니다. 그렇게 대답을 했단 말이죠. 그러니까 조주선사가 그래, 차나 한 잔 먹고 가시오. 또 다른 스님이 또 왔어요. 당신 여기 온 적이 있습니까? 그러니까 아, 온 적이 없습니다. 그러니까 그래, 차나 한 잔 먹고 가시오. 그랬단 말이죠. 그 옆에서 보고 있던 그 조주선사의 시자 원주스님이라고 하는 분이 계셨어요. 그 원주스님이 끼어들어가지고, 아니 전에 여기 왔다고 한 사람도 차나 먹고 가라고 그러고, 전에 왔었던 적이 없던 사람도 차나 먹고 가라고 하니 이게 도대체 무슨 말씀입니까? 하니까 조주선사가 원주! 부른 거예요. 그러니까 예! 하고 대답했겠죠. 그러니까 조주스님이 뭐라고 했겠습니까? 차나 먹고 가. 차 한 잔 먹고 가. 그 말씀이 무슨 뜻일까요? 이게 도대체. 우리들 큰 자리에서 보면 한번 봐보세요. 황희정승의 그래 네 말이 다 옳다. 조주스님의 그래 차나 한 잔 먹고 가. 이게 무슨 뜻일까요? 제가 무슨 말을 하려고 하는 걸까요? 여러분들 큰 자리에서 보면 오고 가는 것이 있습니까? 여기 오고 여기 가고 한 게 있습니까? 여러분들이 큰 우주라고 생각하면 가고 오는 게 있습니까? 부처님을 뭐라고 부르죠? 그래서 여래라고 하잖아요. 여래. 여래라고 하는 것은 뭐냐면 같을 여자에다 올레자에 온과 같다는 거예요. 온과 같아. 우리가 조주스님이 아마 가만히 한번 생각해 보세요. 왜 조주스님이 와가지고 차나 한 잔 먹고 가. 온 적이 없다고 한 사람한테도 차 한 잔 먹고 가. 또 온 적이 있다고 한 사람한테도 차 한 잔 먹고 가. 이게 무슨 뜻일까요? 말이죠. 원래 우리 본체 자리에는 오고 가고 하는 것이 없단 말이죠. 여기 온 적도 없고 여기 온 바도 없고 안 온 바도 없다 그 말이죠. 여기 여러분들이 앉아있는 바도 여러분들이 앉아있지 않은 바도 없단 말이죠. 우리는 그것을 나라고 하는 것이 있기 때문에 누군가 자꾸 다투고 싸우고 한단 말이죠. 그러면서 무엇을 놓치냐? 자기 본래 실상을 보는 것을 자꾸 놓친단 말이죠. 그러니까 조주스님이 그것 분별하고 있으니까 이 사람은 안 왔는데 차 마시라고 하고 이 사람은 갔는데 차 마시라고 하니까 원주스님이 아니 이 사람은 왔는데 차 마시라고 하고 이 사람은 안 왔는데 차 마시라고 하니까 분별이 생기잖아요. 그러니까는 아니 왜 다 차를 마시고 가라고 합니까? 그러니까 조주스님이 원주하고 불렀단 말이에요. 그 뭐예요?
분별하지 말고 네 지금 네 실상을 봐, 그 말이에요. 그러니까 원주 하니까 예! 하고 깜짝 놀라서 대답했다. 그게 그 소식을 알아, 그 말이에요. 원주 그러니까 예! 차나 먹고 가. 멋지죠? 멋있잖아요. 우리 대종사님의 가르침은 이렇게 멋있어요. 그래서 이제 우리가 그 진인, 그 다음에 성인, 이렇게 우리 요새 성주님께서 마음일기를 쓰셔가지고 밴드에 이렇게 올리시고 하시는데 제가 참 볼 때마다 너무 기분이 좋고, 우리 교도님들이 앞으로 우리 방향은 이렇게 가야 된다. 결국은 우리가 아무리 좋은 교당을 건물을 세우고 뭐 얼마 막 교도님들이 막 몇천 명이고 그 무슨 소용이 있습니까? 그 중에 공부 열심히 하고 대종사님 법 따라서 그 맥을 잇는 사람이 있어야죠. 그죠? 제가 이 설교를 하고 나서 전에 살던 그 서울에 살던 교도 청년 하나가 이런 일기를 썼어요. 어린 학생이에요. 학생인데 이런 일기를 써서 한번 좀 들어보세요. 버스를 타고 학교를 가는데 어떤 사람이 버스에 올라탄 거예요. 얼마나 실질적으로 공부하는지, 성리가 어떻게 실생활에 녹아있는지 한번 봐보세요. 버스에 올라탄 거예요. 이 사람이 버스에 올라탔는데 버스 문 앞에다가 돈을 주고 내리든지 이렇게 타든지 아니면 카드를 대고 타든지 하잖아요. 근데 운전하시는 분이 이 사람이 돈을 안 냈다고 해가지고 싸움이 붙은 거예요. 이 사람은 돈을 내고 탔다고 하고, 이 사람은 돈을 저기 기사님은 당신 그냥 무임승차했다고 해서 막 싸운 거예요. 차 안이 시끌시끌했겠죠. 그 학생은 이제 거기서 있었던 거예요. 그거 보고 있었던 거예요. 버스 안이 두 배로 나눠졌죠. 아, 저 사람 나 돈 내는 거 봤어. 뭔 소리야. 저 사람 그냥 탈라고 지금 거짓말하고 있는 거야. 이렇게 두 배로 나눴던 거예요. 그때 이 청년 학생도 마음에 분별이 생겼던 거예요. 아, 저 사람이 진짜 냈는데 거짓말을 하나, 아니면 기사님이 모르고 못 보고 지금 우기고 계시나, 이렇게 생각하고 막 그렇게 하고 그 당신 그 학생 마음도 막 요란한 거예요. 그 버스 안처럼 막 뒤숭숭하죠. 사람들이 막 싸우고 그 사람 고성으로 싸우고 그러니까. 근데 어때 그 옆에 앉아 있었던 어린 꼬마 하나가 탁 일어나더니만은 그 사람 차비를 딱 내고 내린 거예요. 어떻게 됐을까요?
우리들 마음은 왜 불안하고 진리에 자꾸 다가가지 못하는가? 그것은 자꾸 다투고 분별하고 나누고 내가 옳으니 저 사람이 옳으니 이렇게 자꾸 그 성심이 되지 못하기 때문에 그런다. 특히 성리에 바탕하고 진리에 바탕해서 성심에 그것을 자꾸 우리가 연마하고 공부하고 하면 우리가 대종사님께서 바라시는 그 진인, 성인, 또 공인의 그 인간상을 갖추지 않을까. 공인은 이제 제가 다음에 또 말씀드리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신심명 구절에 이런 구절이 있습니다. 지도 무난하니 지극한 도는 무난하다. 어렵지 않다 그 말이죠. 그러니까 지극한 도는 어렵지 않다 그 말이죠. 무난하니 유염간택하다. 오직 응? 간택하지 말아라 그 말이죠. 뭐 이게 좋니 저게 좋니 하지 말아라. 단막증야면 단지 미워하고 사랑하지 않으면 통연 명백하리라. 통연이 명백하리라. 제가 참 좋아하는 신심명 첫 구절입니다. 교도님들, 교도님들, 네! 찬양 한잔 하고 가세요. 감사합니다.